좀 자고 일어났더니 눈이 너무 많이 부었어. 동주사랑 이건 잘 모르겠어. 와, 또복아. 안녕하세요. 헉, 아, 네. 네. 아, 좀
발도 보여드릴게요.
응. 헉, 진짜 조그마네. 응.
조그만한 발이에요. 비교샷.
응. 응. 살짝 옆에서 찍는 게 낫지 않을까? 예. 가스가 배출돼가지고 이제 나는 이온 음료도 마실 수 있다. 처음 먹는 밥이에요. 한번 볼까? 너무 물 아닙니까? 허벅지 살인데 한 이 정도? 느낌이 없어요. 아직 마취가 여기는 안 풀려가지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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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리고 여기 배 쪽에도 아직 느낌이 없어요. 근데 계속 간지러워. 약.
드디어 항생제를 뺐습니다. 바늘이 좀 두꺼웠어가지고 지혈을 한 5분 정도 한 상태예요. 우와, 이제 자유다 자유. 짠! 누구냐? 누가 내 다리에 멍들게 했냐? 누가 내 팔에 멍들게 했냐? 또복이 데리러 가겠습니다. 처음 나가봐요. 아유, 여기 7층인가요? 오빠가 좀 들어볼래? 여기 저 밑에 층에 있었던 것 같아.
우리 6층에 있었지 그때. 눌러야 돼.
지금 신생아실에 보여줘야 돼요. 이게 우리 또복이 데리고 수 있는 키예요, 키. 원래도 여기서 한다고 해요. 뭐라고 말해야 되지?
윤도희 산모 아기 모자동실 하려고요.
네, 여보세요. 여기 윤도희 3호 아기 모자동실 하려고요. 703호요. 네.
적질 않았어.
네.
식사 시간 아니세요?
많이 먹어. 난 잘 테니까.
보자.
또 자는 게 아니라.
짜잔, 밥이 도착했습니다. 처음으로 일반식을. 오, 미역국. 간식은 왜 안 줘? 네, 다 먹었으니 치워주시길 바랍니다.
무슨, 그러니까 빨리 갔다 오라는 얘기지.
빨리 갔다 와도 거리라는 게 있잖아.
달리면 되잖아, 그치?
달려도 안 되는 게 뭐 있는 건데.
왜 젤리도 사와?
젤리는 진짜 안 된다. 밀크 초콜릿밖에 없어.
어, 나는 카카오 초콜릿 되게 센 거 좋아하는데.
아는데 이거밖에 없다고. 그래서 내가 미리 얘기했잖아.
아, 배 아파. 푸딩 뭐야, 처음 봐.
이것도 초콜릿이 통째로 들어있대.
오, 한번 뜯어보거라. 고마워. 우와! 잘했어. 표정. Good! Awesome, awesome.
다 뺏어 먹으면 또 사달라고 그러지 마. 안 뺏어 먹고 안 사올래.
또복아. 또복아. 어구, 귀여워. 어구, 귀여워. 간식이 도착했습니다. 또복아 항생제랑 진통제 하루 3번 먹는 거예요. 짜잔, 저녁입니다. 저녁 간식이에요. 오, 호박죽, 요거 양념. 상처 부위에 살짝 피가 났다고 해가지고 스트립이라는 걸로 약간 상처를 좀 덧대주고 무거운 모래주머니로 지압을 해주고 있어요. 오, 엄청 좋아. 줘야지. 병실에서 이제 퇴원합니다.
지금 여기서 출산증명서 다 하고, 오케이.
네, 맞아요.
맞나요? 네. 아기 얼굴 맞죠?
네.
네. 또 데리고 이제 소아과로 갈 거예요.
하이, 또보.
이번 연도 9월 11일.